안녕하세요, 시원티비입니다. 아, 시원티비 아니고 아니야, 네네네. 푸딩이에요. 오늘 할 것은 로블록스 처음 해보는데 처음 해보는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뒤집어. 오늘은 뭐 할까요? 오늘은 하고 싶은 거 한 개 고르겠습니다. 좋아요가 열 개 넘으면 브레인 움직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가 스무 개 되면 클라우드 이든을 하겠습니다. 잘 기억해두고 나랑 같이 놀자. 일단은 잠깐만, 뭐였더라 이름이. 최강의 정장할 겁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길 바랍니다. 제발 좋아요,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이게 뭐지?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일단 캐릭터랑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뭘까? 아무도 없는데 오류가 끊겼나봐요. 아, 나 진짜 오류가 끊겼나봐요. 다시 해볼게요. 뭐지? 어, 죄송. 어, 죄송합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누구지? 야, 누구야? 튀어, 튀어, 튀어. 튀겠습니다. 튀겠습니다.
응. 누구세요? 때리고, 일단 때리고, 아니, 아, 나 진짜. 야, 뭐해. 야, 살려줘. 살려줘. 아, 나한테 진짜 왜 이러는 거야. 간다. 이 자식, 딱. 나 때려주마. 아. 이런 필살기가 있나? 일단 때려. 야, 때려봐라, 때려봐. 에이. 너무 어려워. 주민 낮춰야지. 어. 여기서는 감정 표현을 사용할 수가 없대. 뭐지? 일단요. 어, 팔 아파. 첫 방송. 첫 방송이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거 딱 한 개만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은 응? 영화야. 뭐가 안 들렸어. 창문을 본다. 아, 그냥 수학이 되면 하려고 했는데 그냥 오늘만 하겠습니다. 일단 어, 카메라를 좀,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옷이 좀 내려봤어요. 제가 편집을 몰라가지고 아이폰 쓰는데 편집 혹시 잘하는 분 있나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예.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어? 일단 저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잠깐만요. 일단 주민한테 걸어야 되죠, 아마도. 뭐 파냐? 음, 이게 개싸구려 파네. 이거, 아이, 옥수수는 쓰레기야.
어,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지? 누구세요? 왜 종고 가진 사람이 많네요. 와, 예쁘다. 응, 누구야? 아, 근데 그러다가 어떻게 하는지 생각이 안 난다. 잠깐만. 도대체 뭐하지? 이걸 해야겠어요. 되겠어. 이걸 해야 되겠습니다. 바로 오, 으, 힘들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컴퓨터 좀 가렸네. 제 모타, 아, 옛날 버전? 말고 진짜 잼모타를 검색해야겠죠? 아, 뭐야, 왜 안 나오? 어, 잠깐. 아, 제거돼, 아니, 제, 쟤를 써버렸네. 실수. 아, 뭐야, 배가 왜 나오지? 아, 제가 여기구나. 왜 대가 나오는 거야? 제, 그러다 이렇게 있고. 잼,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오랜만에 하네요. 재민이, 어, 하드모드가 있었나? 에바바이러스는 예전에 재미없어가지고 안 했더니 일단 가볼게요. 제가 이걸 예전에 많이 해서 최고 기록이, 아, 뭐야. 아, 빡침. 빡치니까 빡좋다나 한번 해볼까? 빡종타가. 오늘은 빡종타, 빡종타 투 트롤 구간 지나가기입니다. 아, 뭐야.
어, 뭐야, 안 누르지도 않았네. 응? 아, 빡종타 투가 여기 있네. 빡종타 투. 여기 워룹이 왜 있지? 어, 잠깐만. 가볼까요? 투니까 매우 어렵네요. 아, 아니구나. 지금까지는 딱히 어렵지는 않아요. 어, 실수로 가렸네. 내가 이걸 초보라서, 컴퓨터로 초보라서. 아, 뭐야. 아, 내가 이걸 왜 이렇게 초보냐. 응, 유기사 아닌가? 어, 저기서 춤을 추나 무슨 스파이더맨. 크크. 어, 유기사다. 아, 유기사 아니구나. 에이, 에이. 유기사, 나는 유기사다 라고 써줘야 된대. 에이, 에이. 어? 어? 으차, 으차, 으차. 오, 됐당. 이렇게, 이렇게. 너무 어려워요. 행, 진짜 얼마나 가야 되지? 어, 어, 저기 벌써 하늘색이 보이는, 아, 하늘색이 아니고 회색이 보이는데 태록은 지나가기로 했으니까. 여기 어디지? 아, 복불복이다. 앞으로! 옆으로 가자. 앞으로 그냥. 이분 또 앞으로. 우와, 이거, 제가 이거, 이거 맞춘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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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어, 너무해. 제가 싫어하는 떨어진다. 태초로 갈 뻔했네. 태초로 갔으면 나 이제 빡, 빡정했을 텐데. 아휴, 다행이다. 어, 죄송. 휴. 저 잘 보이죠? 아니, 진짜 왜 내 칸의 요리가 너무 어려워. 색감 반해로니까. 아, 너무 어려워. 워럽하면 되려나?
어, 참. 음, 힘들었다. 힘들다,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잠깐만. 땀이 왜 이렇게 나지? 너무 어려워. 제가 편집을 아예 못해요. 그래서 지금 좀 이상하게 하고 있어요. 게임을. 어, 전화하시면 돼요. 어, 죄송합니다. 제 턱이 보여서. 아니, 제 최고 기록은 그게 아니라서. 그쵸. 잠깐만요. 으, 힘들어. 으, 힘들어. 어, 어, 과연? 어, 어. 어? 왜 안 죽지? 어, 무서워. 여기, 여기, 여기. 어, 턱 죄송해요. 여기, 허이짜. 오, 됐다. 이제 트롤 구간 지나긴데. 과연? 네가 트롤 할 것인가? 야, 트롤 하지마, 트롤 하지마. 야. 네, 잘 죽어. 난 이제 가야지. 끝. 마지막 여기 지나면 영상 끝나겠습니다. 어? 킬블럭 지나면 어, 저기 킬블럭 있네. 영상을 끄겠습니다. 실패하면 바로 꺼버림. 아! 구독.